詠春，張天志。
영화 엽문 외전은 엽문이 아닌 장천지의 이야기와 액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영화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액션은 프리뷰 영상을 통한 예상이 무색하게 낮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야기 속에 액션을 넣은 것이 아니라 액션과 액션을 이어붙이기 위한 용도로 이야기를 사용하고 있죠. 엽문 1편이 보여줬던 일제 탄압에 대한 저항과 무도인으로서의 고민, 엽문 2편의 식민지 국민으로서 느끼는 억압에 대한 저항 정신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액션을 보여주기 위해서 스토리를 이어갔던 엽문 3와 마찬가지로 엽문 외전 역시 액션을 보여주기 위한 수단으로 이야기를 소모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자경, 데이브 바티스타, 토니자 역시 그 소모품의 일부분으로 희생되고 있죠. 이야기를 포함한 전체적인 매무새는 다른 리뷰어분께서 꼼꼼하게 짚어주시리라 믿고 액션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자면 영화에는 아주 짧게 등장하는 격투까지 포함하여 10회 남짓의 액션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今次 最大唔同係打嘅場口多咗好多，每 一場嘅對手都唔同，有湯家，有
ถือว่า เป็นคนที่แบบ ว่า มีใจ กว้าง มากแล้ว ก็
액션 영화니까 액션이 주가 되는 것이야 크게 문제될 것이 없을 것이고 이야기를 해치지 않는 한도 내에서의 적절한 액션은
相信啊，即係
Fight sequences to meet a lot of my strengths.
최소한 액션만은 끝내줬다라는 평가를 이끌어낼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엽문 외전의 액션은 스토리와 어울리고 그렇지 않고를 떠나서 그냥 밋밋합니다. 토니자는 등장했었다는 사실만 기억날 뿐 전혀 인상 깊지 못하며 양자경이 거장의 품격은 언제나 빛난다라는 것을 증명했다는 사실과 헐리우드 액션 영화보다는 훨씬 좋은 환경에서 데이브 바티스타가 실력을 좀 더 발휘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 외에는 크게 남을 만한 장면이 없고 최소한 보는 동안만이라도 관객이 환호하며 매료될 만한 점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做啊，因為下邊有四個人、12個人拉你，你 做動作你去
우선 가장 큰 문제점은 와이어를 심각하게 남발하여 활용한다는 것. 이 영화는 와호장룡처럼 경공술 수준의 무예가 허용되는 무협 액션이 아니라 사실적인 전통 무술이라는 틀 안에서 움직여야만 하는 액션 영화입니다. 즉 인간의 신체 능력 표현 범위 안에서 또는 그 범위를 살짝 넘어서는 정도의 과장까지가 관객의 눈을 사로잡는 매력으로 작용하는 것이지 그 범위를 넘어서게 되면 의도했던 것은 오히려 마이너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配合 爛到你唔帶威亞嘅， 其實威亞。
누가 보더라도 자신의 의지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끌어당겨져 끌려 올라가고 있으며 점프가 아닌 비행을 하고 있는 대나무 구조물 액션은 성룡 영화 중에서 상당히 느슨한 액션 연출을 보이는 러시아워 2보다도 떨어지는 긴장감을 보여주며 영화 중안조가 보여주는 이 스턴트와 점프 한 번이 보여주는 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소모 캐릭터인 토니자가 보여주는 이런 식의 와이어를 활용한 액션은 나이든 토니자의 액션에 활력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력을 반감시켜버리고 있다라고 하고 싶습니다.
รับรองฮะ เมื่อว่า ผมเสนอไอเดีย อะไรออก ไปเนี่ยแก
물론 넓은 앵글을 활용하여 실제 타격에서 가장 빛을 발하는 토니자와 비교적 좁은 앵글과 정교한 합을 통한 매력을 선보이는 장진의 밸런스를 맞추려면 장진에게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훨씬 연출에 용이했을 것입니다만, 이런 식으로 또는 이렇게 토니자의 넓은 활동 범위를 십분 활용하여 연출했다면 충분히 두 배우 모두의 매력을 끌어낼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장 양자경과의 액션은 솔직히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다는 것이 엉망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역시 양자경이다라는 의미라고 하고 싶네요.
因為想打到 好出位咧，你係要有一個好好嘅對手 先可以做到呢 樣。
제 개인적인 양자경에 대한 선입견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녀가 장진의 움직임과 거리에 맞춰주며 리드하는 몸동작이 유독 돋보이거든요.
哇！你真係快咗好多。
그래서 장진의 와이어 워킹에 의한 움직임이 더욱 거슬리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데이브 바티스타와의 결투는 엽문 3에서 엽문과 타이슨과의 대결처럼 스토리상에 크게 의미가 부여되지 않는 보여주기 위한 끼워넣기식 액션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전형적인 헐리우드식 원펀치 액션에 몸이 익어있는 배우이니 익숙하지 않은 홍콩 스타일의 리듬과 맛을 내는 몸짓을 표현해내기란 어려웠을 것이고, 그래서 상대방과의 합을 맞추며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움직임이 아니라
Leaves really a lot of flexibility for our fight sequences to meet a lot of my strengths.
撞 台呢啲係合理嘅， 因為佢仲 低。
외운 동작을 기다리면서 손과 발을 내미는 수준에 멈춰 있습니다. 그로 인해 장진의 몸동작이 상대방의 움직임과 함께 호흡하는 느낌이 아니라 목인에 대고 투로 연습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물론 장진의 움직임 역시 좋게만 표현된 것은 아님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동작은 와이어를 이용해서 부자연스러움을 주기보다는 이런 종류의 동작을 구성했다면 훨씬 역동적으로 표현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물론 데이브 바티스타가 맞춰낼 수 있다는 가정이 한 단계 더 필요하겠지만 말이죠. 결론적으로 문제는 장진도 아니고 그와 함께한 배우들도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는 홍콩의 액션 설계 시스템이 예전에 비해 훨씬 스피디하게 진행되는 방식으로 바뀜으로 인해서 액션을 예전만큼 찍고 또 찍고를 반복할 수 없어지게 되고, 적은 테이크로 오케이 사인을 내기 위해서 난이도가 있거나
有人Dave 其實大家都旗鼓 相當，尤其是個 系統裏邊 同 阿踢他一下，他一點反 應都沒有。
Showing me stuff just
위험도가 높은 동작에 와이어의 개입이 커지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올드 액션 팬들에게는 상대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지는 액션이 비중을 높이게 되는 것이고요.
唔係佢放棄咗佢唔 出。
그리고 이것이 원화평이라는 거장의 지휘 아래 나왔다는 것이 더 큰
覺得係好 有好 有深度。
心 經火場或者套電影裏邊咧，呢啲係高難度 設計，去發揮佢做嘅師 傅。
아쉬움으로 남는다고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해봐도 아무래도 원화평은 감을 잃은 느낌인데 엽문 4를 기대해봐도 되는 것일까요?
相信喺嗰個動作設計方面就唔需 要懷疑啦，一定會係超水準。
안 그래도 다작 견선생 때문에 불안하기만 한데 말이죠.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
This just is an order.
你什么都不用做。